매일 한 권씩 베스트셀러 작가와 만나보세요. 일 년이면 삼백 권 목표. 멈추세요. 더 이상 당신의 에너지를 쥐어짜는 것들에 휘둘리지 마세요. 세상은 복잡하고 사람들은 끝없이 많은 것을 원합니다. 그러나 그 욕망이 당신을 어디로 이끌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무한히 이어지는 인간관계, 채워지지 않는 욕망, 그리고 어디로 향하는지 모를 목표들, 이 모든 것들이 당신을 조금씩 그러나 확실하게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것인지 아니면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고 이 모든 것을 차단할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먼저 인간관계를 생각해 봅시다. 당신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들이 정말로 당신에게 필요한 사람들일까요? 어쩌면 그들은 당신을 지치게 하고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존재들일지도 모릅니다. 겉으로는 잘 지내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그 관계가 당신을 점점 더 피폐하게 만들고 있을지 모릅니다. 세상은 인맥이 재산이라며 사람들 사이에 자신을 얽매라고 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관계들이 당신에게 무엇을 남겨주고 있는지 진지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무의미한 인맥에 휘둘리지 마세요. 그들을 전부 정리하세요. 이제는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사람들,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과만 함께하세요. 그들이 당신의 삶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나머지는 과감히 잘라내세요. 욕망은 또 어떻습니까? 우리는 모두 더 많은 것을 원합니다. 더 높은 지위, 더 많은 돈, 더 화려한 삶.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당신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해줄까요? 욕망에 집착할수록 당신은 더 큰 공허함에 빠질 것입니다. 욕망은 끝이 없고 그 끝없는 욕망은 당신을 끊임없이 더 높은 곳으로 몰아붙입니다. 더 많은 것을 원하면 원할수록 그 욕망은 오히려 당신을 피폐하게 만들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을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제는 그만 내려놓으세요. 물질적인 것들에 대한 집착을 과감히 버리세요. 물욕에서 벗어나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세요. 당신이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외부의 물질이 아니라 내면의 만족입니다. 그렇게 할 때 당신은 비로소 현재의 삶을 온전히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목표들. 우리는 인생에서 무수히 많은 목표를 세우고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달려갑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목표를 세우고 그것들을 동시에 이루려다가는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할 위험이 있습니다. 목표는 많다고 해서 좋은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명확하고 집중된 목표를 가지고 있는가입니다. 그 목표를 향해 전력을 다하세요. 나머지는 전부 쓸어버리세요. 모든 것을 다 가지려다가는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됩니다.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면 당신의 에너지는 분산되고 결국 아무런 성과도 내지 못한 채 지쳐버릴 것입니다. 지금 당장 당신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보세요. 불필요한 것들을 과감히 내려놓고 정말로 가치 있는 것들에만 집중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은 더 하나에 집중하도록 도와줄 겁니다. 그것이 당신을 진정한 성취로 이끌 것입니다. 지금이 결단을 내려야 할 순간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과감히 차단하고 당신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에만 집중하세요. 세상은 당신이 모든 것을 원하고 모든 것을 가져야 한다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그 속삭임을 믿지 마세요. 그저 욕망의 덫에 빠져 허우적대는 당신의 모습을 그려보세요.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 당신의 삶에 진정으로 필요한 것만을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잘라내세요. 욕망, 인간관계, 목표, 이 모든 것들은 당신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선택한 것만이 당신의 삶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토록 많은 것들을 붙잡고 있나요? 왜 그토록 많은 것들에 집착하고 있나요? 과감히 잘라내세요. 당신의 삶을 갉아먹는 모든 것들을 잘라내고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들에만 집중하세요. 이제 당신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더 이상 피폐해지지 않을 것이고 더 이상 끌려다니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삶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 지금 결단해야 할 이유입니다. 지금 당장 당신을 소모시키는 모든 것들을 차단하세요. 그것이 바로 당신의 삶을 되찾는 유일한 길입니다.